옆 사람한테 한 가지씩만 얼굴 바라보면서 감사합시다. 붙지는 말고 감사 한 가지씩만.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 참 저는 세미래교회 목사가 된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우리 여섯 분 장로님들이 참 이렇게 같이 지내면서 아, 우리나라에 이렇게 좋은 장로님들이 계실까. 아멘, 아멘. 예, 난 우리 변장로님만 좋은 장로님인 줄 알았는데 뭐 다 우리 하장로님도 우리 신장로님도 이장로님도 김장로님도 서장로님 원래 좋은 장로님인 줄 제가 알고 있고, 내가 우리 장로님들이 참 감사해요. 어, 아마 우리 교단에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우리 교회같이 좋은 장로님들이 글쎄 아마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어, 우리 권사님들도 그러시고 다들 건강하시고 저는 감사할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냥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어, 추수감사주일인데 그냥 설교하지 말고 감사나 했으면 좋겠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아무런 연구 없이 또 한 해를 보내게 돼서 감사하고. 날씨가 춥지요? 쌀쌀해요? 예, 아니에요. 예, 이제 추운 때가 됐어요. 사실은. 음. 절기상 지난 칠 일이 입동이었고 다음 주가 얼음 온다는 예, 소설입니다. 소설. 절기는 속일 수가 없어요. 예, 일 년을 사계절로 나누는 거예요. 이 사계절을 열두 달로 나누고 열두 달을 이십사 절기로 나눈 절기가, 그래서 농사 짓는 데 사용하는 태양력이 이십사 절기예요. 예. 이 절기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성경의 역사는 좀 달라요. 물론 성경 역사도 절기 역사예요. 근데 성경의 절기는 크게 보면은 에, 작게는 일곱 절기이고 큰 절기로는 세 번의 절기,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 절기의 역사에 따라서 역사가 진행돼 나가는 거예요. 오늘 또 우리 본문에 보면은 여기 십육 절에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그랬잖아요. 이 세 절기, 삼 년 일 년에 삼 차 절기 그랬어요. 출애굽 이십삼 장 십사 절에도 보면은 너는 매년 삼 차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랬어요. 출애굽 삼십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칠칠절과 맥추절에 추실절을 지키고 세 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 신명기 열여섯 장에는 이 세 절기를 지키는 자세한 상세한 내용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유월절에 낸 얘기예요. 유월절. 그리고 구 절부터 열두 절에서는 유월절 이후에 칠 주 만에 있는 칠칠절, 칠칠이 사십구, 다음 날이 오십 일째라서 오순절, 그때 밀과 보리를 추수해서 지키는 맥추절이고, 요때 신약에서는 성령님이 강림하셨기 때문에 성령 강림절로 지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번의 절기가 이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지키는 추수감사 절기가 십삼 절부터 열일곱 절까지가 추수감사절이에요. 자, 십삼 절 보십시다. 십삼 절. 오늘 우리가 이번 주간 지키는 추수감사절기인데 시작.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들의 소출을 거두어들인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초막절이 바로 추수절입니다. 장막절이라고도 그러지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은 수장절이라고 하나, 수장절을 지키라. 수확을 해서 곡식을 수확해서 수장시키는 절기라 해서 수장절이에요. 예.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이 절에서도 칠칠절과 맥추절에 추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그랬어요. 가을에 지키는 절기, 추수를 위해서 수확을 해서 창고에 수장해 놓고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에요. 그 절기 중에서 가장 큰 축제로 지키는 절기가 추수감사절이에요. 요즘에도 이제 추수감사절을 크게 이제 행사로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도 제가 목사님들에게 많은 문자와 이렇게 받았는데 참 화려하게 하는 교회들도 있어요. 근데 옛날에는 더 했어요. 옛날 명성장로회 같은 경우는요, 동대문 운동장을 빌려갖고 대대로 운동장 대대로 거기서 큰 전교인들 행사를 있지요. 이런 큰 절기가 바로 추수감사절입니다. 추수감사절. 근데 이런 모든 일곱 절기도 그렇고 여기 나오는 세 절기, 유월절도 칠칠절도 초막절 중심으로 왜 하나님이 우리가 절기는 잘 알아야 돼요. 절기를 잘 알고 하나님이 또 예수님이 절기 따라 오셨거든. 성령님도 유월절 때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셨잖아요. 그리고 맥추절 때 성령님이 오셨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절기는 추수감사절이 아닐까라고 대부분의 신학자들이나 성경학자들은 추수감사절기 때에 예수님이 오실 거라고 대부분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건 아니고 대부분은 그렇게 믿고 있고, 저도 성경의 역사로 오면은 이 추수절기에 예수님이 재림하지 않으실까, 오늘 오실지도 모르니까 긴장하시고.
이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꼭 잘 아셔야 되는데 한 가지 딱 이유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자, 삼 절 보십시다. 십육 장 삼 절. 삼 절 시작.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애굽에서 나온 날을 기억하여 드리는 절기가 유월절이에요. 출애굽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종살이 해방된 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자, 구 절로 열 절에 이제는 칠칠절입니다. 시작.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열두 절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칠칠절도 주신 복을 따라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같은 거예요. 복 주신 거를 기억하고 복을 받은 걸 기억하여 드리는 절기가 칠칠절 맥추절이에요. 자, 그런가 하면 이제 여기 열여섯 절부터 봅시다. 열여섯 절 일곱 절까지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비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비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주신 복을 따라 주신 복을 기억하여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게 바로 절기 지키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 내용입니다. 주신 복을 따라 주신 복을 기억하여 지난 여름에 받은 복을 기억하여 지난 한 해 동안 받은 복을 기억하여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 생각나는 거예요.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니 하나님의 은혜요. 생각하니까 옛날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니까 어머니 감사해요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머니 감사해요. 우리 어머니한테 백열 살만 살라고 내가 그러는데 늘 생각하면 감사하잖아요. 어, 참 감사해요. 어렸을 때 우리를 위해 애쓰신 걸 생각하니까 기억하고 기억하면 생각 감사하잖아요. 그때, 그때 막 내가 저 탱자나무 지나가다 넘어져갖고 탱자가시가 팍 찔렸거든요. 막 이 갈비뼈 바뀌었어요. 우리 어머니가 그거 빼주려고 울면서 아이고 그걸 막 근데 그것도 지금 기억나요. 그걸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감사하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나 업고 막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들은 업고 막 한척둥서부터 뛰어내려본 거 생각하니까 우리 어머니 한번 업어드려야 되는데 업으면 다칠까봐 내가 업어드리진 못하고. 에이구 참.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그때가 생각나고 그를 감사하는 거예요. 어머니 고마워요. 감사해요. 그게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니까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 자리 마른 자리 갈아니시고 하잖아요. 우리 어머니는 나를 진자리 마른 자리 갈아내시면서 애썼는데 우리 어머니 오줌 쌌다고 똥 쌌다고 막 새끼들이 지랄하잖아. 못된 놈 새끼들이요 이게. 못된 놈 새끼들. 아멘 아멘. 못된 놈 새끼들이에요. 응. 기억해야 돼. 기억. 그때를. 옛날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할 때 하나님이 감사하는 거예요. 응? 응? 감사. 부모님 얘기 나왔으니까 잘하시오. 우리 이번에 우리 교단 총회장 됐잖아요. 박문수 목사님이 대전에서 제 한강 이남으로 우리 교단의 제일 큰 교회를 건축하고 목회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번에 디딤돌 교회가 사천 평 대지 위에다가 사천 평 대지예요. 거기다가 바닥평수 천 평으로 올라갔어요. 우리 교회가 백 평인데 우리 열 배로 올라갔다고요. 응? 이번에 칠십이신데 이번에 총회장 하셨어요. 왜 그런지 알아요? 어머니가 지난 봄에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십 년 전에 박 목사는 총회장 하지 마, 그 말 때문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면 하겠다고 결심을 하신 거예요. 수없는 목사님들이 총회장 하라고 그러는데 어머니하고 약속했습니다. 나는 그것 때문에 안 했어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 박 목사님은요, 총회장님은 평생을 십일조를 어머니에게 용돈 드렸어요. 박문수 목사님 사례비 천만 원 받았어요. 지금 칠백만 원 받은 이제 은퇴하시면 천만 원 받아갖고 매달 백만 원씩 교회에다가 십일조 드리고 어머니에게 백만 원 십일조를 드렸어요. 백만 원 십일조를 매달 어머니에게 드렸다고요. 지금 박 목사님은 엊그저께 만나는 그러시더라고요. 애들 남매한테 미국에 있는 딸이 매달 십일조 온대요. 잘 되는 비결을 아는 거예요. 자, 자녀로서 복받는 비결을 알고 해왔고, 또 목사님은 또 총회장님은 그 자녀들에게 해라, 힘들어도 해라, 이거는 반드시 명령이다. 어? 잘하시오 부모님들에게. 어? 잘하시오.
할렐루야. 어떻게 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옛날을 기억하고 옛날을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하나님 복 주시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들 복 받는 사람들은요, 그냥 받는 게 아니에요. 복 받을 짓을 하는 거예요. 왜 복을 못 받? 복 받을 짓을 안 해서 그래요. 저주 받을 짓을 하니 혼날 짓 하니까 저놈의 새끼 혼날 짓 하네 그러잖아요. 저놈의 새끼 매를 버네 매를 벌어 그러잖아요. 신앙도 똑같아요. 하나님께 매를 벌지 마셔요. 복 받을 짓 하셔요. 그 중에 열 계명 중에 약속 있는 첫 계명이 네 부모에게 효도하라요. 조철이 알았어? 복 받는 거요. 아버지에게 십일조를 잘 드려야 돼. 복 받는 거요. <laughs> 십일조 한 번도 안 해봤지 아버지한테 용돈을. 뭐 돈 많이 벌면 한다고. 돈 많이 벌면 무디요. 지금부터 해야지. 이게 복 받는 <laughs> 복 받는 비결이요 이게. 할렐루야. 내가 잘 가리키는 거요. 부모님에게 잘못하는 자식치고요. 그건 뭐는 무슨 자식이라고 그래요? 후레 자식? 호로 자식? 음, 복 받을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아멘 아멘. 어떻게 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그때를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기억해요 여러분들. 추수감사주일이 다른 게 아니에요. 기억하는 거예요. 지난 날을 기억하고 지난 여름을 기억하고 이 코로나십구 가운데 건강으로 지켜주신 걸 기억하고 지난 여름 태풍 가운데 지켜주신 걸 기억하고 홍수 가운데 지난 걸 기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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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니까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니 그게 노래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다. 이게 그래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그때 곡이 맞느냐 안 맞느냐가 아니에요. 기억하고 기억하고 기억하니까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는 기억하는 종교예요. 죄악의 종되었던 옛날을 기억하는 거예요. 거기서 구원받은 걸 기억하는 거예요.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온 걸 기억하는 거예요. 기억하고 기억하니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 말로만 해요? 노래로 하는 거예요. 노래만 해요? 감사 예물 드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물 드리는 거예요. 아무리 연세 드셨어도요. 저는 우리 어머니 지갑을 내가 늘 쳐다봐요. 돈 혹시라도 늙으면은요 돈이 있어야 돼요. 연세 드신 어머니, 팔십, 구십 대 어머니 지갑에요 돈이 없으면 불안해져요. 돈이 있으면 든든하거든요. 어? 이해갔어요? 자식된 여러분이요? 우리 세대는요, 내가 우리 아들한테 했지만요, 우리 세대만 해도요 노후 준비를 해요. 나름대로 걱정 안 해도 돼요. 나 어? 그냥 너 복 받으려고만 하는 거야 나한테는, 우리 아들한테는. 그러나 우리 어머니 세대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다 자녀들에게 다 쏟아서 자녀들에게. 자녀가 적금이고 자식이 보험이었고 자식이 투자했어요. 다 쏟아놔. 그러니까 자식들이 우리 세대에서는 부모님들에게 우리가 안 섬기면 할 수가 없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해 가셨나이까? 음? 그러니까 입으로만 감사가 아닌 거예요. 노래로 감사하고 말로 감사하고 지갑에 돈 널어드리고. 할렐루야. 아멘 아멘. 제가 지난주 우리 어머니 데리고 막 뭔가 불안하게 다 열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통장, 내가 가지고 있는 지갑, 내가 가지고 있는 주머니, 내가 가지고 있는 다 우리 식당에 쌀도 네 푸대 있잖아요. 다 나한테 온 거예요, 그게. 다 목사님 먹으라고 다 왔잖아. 붙었잖아. 부아 어머니 부아. 이거 조성완 목사지? 부아. 아들 이름은 다 왔지? 다. 어? 권사님 갖고 온 고구마도 내가 이거 봐. 고구마도 있지. 오권사 갖다 놓은 죽도 이거 봐. 죽도 있지. 어? 연세 드시니까 어젯밤엔 죽을 세 통 갖고 방으로 들어가시더라고. 아침 접수한다고. 불안해서 그래. 불안해서. 연세 드시면 다 공개했어요. 어머니. 다. 아이고 공개하지 마. 감추어 감추어 그러더라. 뭘 감추어. 도둑놈, 아 도둑놈 필요하면 가져가면 되지 뭘 그래. 그랬지. 음? 할렐루야. 이게 자꾸 여러분들 아버지가 복받을 짓을 해야 자식들이 복받아요. 교회는요 목사가 복받을 짓을 해야 성도들이 복받는 거요. 근데 우리 어머니 막 우리 내가 막내 아들이요. 육남매 중에 다섯째입니다. 아버지 돌아가시기 전부터 계속 나오고 살자고 그랬거든요. 아버지가 절대로 우리 아버지는요 큰아들 집에 간 차도 우리 집에 안 주무시려고 그래요. 아버지 돌아가시자마자 내가 모셔왔잖아요. 목사는 어떻게라도 복받을 짓을 해야 성도들이 복받는 거요. 할렐루야. 그때는 헌금도요 막 힘들어도 하는 거요. 왜? 복받을 짓을 해야 돼. 내가 내가 복받을 짓을 해야 되니까. 아멘 아멘. 그러려면 기억해야 되는 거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부모님에게 서운했던 것만 생각하고, 이? 그러면은요 거기서 뭐가 나와요? 받은 은혜를 잊어버리니까 원망불평이 나오는 거예요. 그 원망불평하면 거기에서 귀신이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다 이런 감사 절기에 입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기억하서. 찬송도 기억하니 감사, 헌금도 기억하니 감사, 감사 감사. 할렐루야. 근데 또 하나 한 가지만 더, 이 유월절이나 칠칠절과 다른 초막절, 추수감사절 절기는 다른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은 십오 절 봅시다. 십오 절. 십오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자, 복 받은 것을 기억해서는 이미 끝났습니다. 여기는 복 주실 것이니에요. 복 주실 것을 기대하고, 복 주실 것을 소망하고, 복 주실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고 감사하는. 그러니까 추수감사절기는 추수하는 절기도 되지만 파종절기예요. 영적으로는. 일 년 중에 파종절기는 추수감사절기예요. 받은 복을 기억하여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이 내년에도 미래에도 장래도 복 주실 걸 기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받은 복을 기억하여 감사, 받을 복을 기대하여 감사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감사를 여러분 잘 하셔요. 귀신은요, 원망과 불평을 주식으로 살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감사와 찬송을 주식으로 사시는 분이에요. 미국이란 나라 엄청난 복을 받는 게 감사절기예요. 우리는 추석, 에, 설날 막 대대적 민족 고유 명절이잖아요. 미국은 지금도요, 추수감사절기 되면은 한 주간 동안 막 국가적으로 축제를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 한 해 동안, 이번 한 주간 동안 생각하셔요. 그동안 받은 은혜 감사, 감사, 감사. 그리고 오늘부터 또 생각하는 거예요. 내년에 받을 은혜, 앞으로 받을 은혜를 기대하고 믿으면서. 할렐루야. 내년 추수감사절기는 오늘부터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내년 추수감사절을 준비하셔요. 유택성 집사님, 알았어요? 오늘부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오늘부터 저는요, 지금 평생을 그렇게 얘기하는데, 오늘부터 하루에 내년 추수감사절기에서 하루에 한 가지만 감사하자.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에 저녁에 꼭 자기 전에 오늘을 생각하면서 가족예배 드리면서 방 집사님, 오늘 있었던 걸 감사해, 한 가지를. 그리고 내일 있을 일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에 한 가지만 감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년 추수감사헌금도 오늘부터 준비해요. 오늘 감사한 것을 최소한 천 원만 하자고. 천 원. 천 원. 여러분, 담배 피는 사람은요, 다 담배값 몰라. 어제 조사해봤어요. 우리나라 담배값이 디스가 사천오백 원이더라고. 몰라요? 디스 플러스는 사천백 원이더라고. 호주는요, 호주라는 나라는 담배값이 제일 비싼데 한 값이 이만 팔천백칠십오 원이래. 다음에 한 값이 스무 가치가. 와, 한국 사람을 자른 건 줄 알지. 사천오백. 담배 피는 사람은요, 매일 한 갑 핍니다. 어떤 이들은 봐, 저희는 한 갑 더 피는가 봐. 아침에 보면은요, 여기 도로에 차가 쭉 서 있어요. 나는 고속도로 들어가는 차인 줄 알고 한 이십 분 기다렸었는데, 근데 고속도로 들어가는 게 아니요, 스타벅스 들어가는 차들이에요.
스타벅스 커피 한 잔 얼마요? 응? 최소한 우리나라 커피 한 잔도 역시 담배값 한 갑하고 같아요. 사천오백 원, 오천 원. 그러면 하루에 커피 한 잔 마시고 담배가 피는 사람은 구천 원어치 먹고 마시는 거예요. 매일 담배 한 갑씩은 피잖아요. 사천오백 원짜리. 전 하나님께 감사를 천 원만 해요. 하루에 천 원. 하루에 천 원. 아, 담배 피는 사람은 조금 더 하시오. 커피 잡수시는 분 두 배로 하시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일 년 지나 이 년 지나서 여러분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보셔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정에서 아이들 데리고 감사의 훈련을 가르치고 삼 년, 오 년 후에 그 아이들이 어떻게 변화되는 걸 보셔요. 여러분들이 매일 저녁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한 가지를 쓰는 그 감사 일기를, 감사 일기를 쓰셔요. 매일 감사 일기를 쓰시고 핸드폰에다가 감사 일기를 써놓고 한 가지 다 천 원만 드리셔요. 그리고 추수감사절은 건 부담 없잖아. 내년에 삼십육만 오천 원 드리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간단해요. 그러면은 추수감사 하나 걱정 없어요. 이천 원씩 하신 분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나는 그래도 큰 사업이니까 하루에 만 원씩은 해야지. 그러면 삼백칠십오만 원 드리면 돼요. 삼백육십오만 원 드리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셨나이까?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천 원 드리자는데 뭘 돈이 중요해. 담배값 사천오백 원도 피면서 커피 한 잔 마시잖아. 오천 원짜리. 하루에 천 원만 감사하자는 거예요. 내년 추수감사절을 위해서 준비하자는 거예요. 그럼 부담 없잖아. 지금도 오늘도 해온 사람들은 기분이 좋을 거야. 하, 난 했는데. 새롬이 이천 원씩이겠지? 안 했어? 천 원 했어? 작년에 이천 원 했는데. 감사, 감사. 그럼 하나 부담 없잖아요. 다른 게 아니에요. 헌금 드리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과 감사의 고백을 드리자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일 년 지나 이 년 지나 우리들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나 잘 보셔요. 그리고 우리들의 삶의 체험으로 나타납니다. 아멘, 아멘. 꼭 두 가지를 하시는 거예요. 하루 동안 하루를 살면은 하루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예배 드리신 분들 있잖아요. 참, 네, 감사해요. 매일 성경 읽기로는 가정들 있잖아요. 그걸 평생 이어나가셔요. 그리고 아이들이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보란 말입니다. 어떻게 변화되는가 하나님이. 음? 꼭 두 가지 하는 거예요. 두 가지. 하루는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 시간에 오늘 하루 있었던 좋은 일을 생각하고 나누는 거예요. 아버지가 얘기하고 어머니가 얘기하고 애들한테 하고, 그리고 내일은 이런 일이 있단다. 내일 아빠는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어. 기도해야 돼, 온유야. 기도, 기도라고 기도 제목 주는 거예요. 내일을 기대하는 거예요. 한 주간도 마찬가지. 예배 드릴 때로 예배 드릴 한 주간에 감사할 때는 한 주간 동안 있었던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지난 주간 이런 일이 있었는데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일을 내, 내, 내일부터 일어나 또 한 주간 위해서 또 기도하는 거예요. 다음 주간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주님 도와주시고 응답해 주세요. 기도. 추수감사절기는 마찬가지예요. 일 년 동안 일 년으로 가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쭉 여러분들 감사일기 쓰시는 분들이 일 년 동안 감사일기를 더듬어 보셔요. 아, 이때 이랬었는데 감사해요. 그럼 눈물이 저절로 나는 거예요. 이런 주님이 내년에도 은혜 주세요. 내년에도 복 주세요. 내년에도 지켜주세요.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봐라, 이런 이런 일이 있었지 않느냐. 내년에도 잘 될 거야. 내년에도 복 주실 거야. 그렇게 기억하고 기억하며 기대하고 기대하면서 주님 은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니 찬송이 나오고, 찬송으로 예배드릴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가운데 오셔서 받으시면, 하나님이 오시면 그곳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가정에서는 그곳이 가정 천국 되고 우리 교회가 천국이 되고, 절대적이에요. 교회는 다른 게 없어요. 무조건 감사하셔요. 절대 감사하셔요. 장로님들에게 참 감사하셔요. 감사. 얼마나 감사해요. 이 귀한 장로님들. 내가 우리 임원하는데 우리 같은 임원하는 김창남 목사님이라 했는데 입만 열면 우리 장로님 얘기하더라고. 좋은 장로님. 하, 좋은 장로님 막 만날 때마다 이기복 장로님 얘기만 해. 내가 그래서 네 장로냐 우리 내 장로인데. 하, 좋은 장로님, 좋은 장로님, 좋은 장로님. 이런 장로님이 교단적으로 인정받는 장로님이 우리 장로님이 됐잖아요. 할렐루야. 감사하셔요. 감사하셔요. 좋은 장로님 계신 걸 감사하고, 좋은 권사님 그냥 감사하셔요. 남편 때문에 감사하고, 살아있으니 감사하고, 건강하니 감사하고, 코로나 안 걸린 것만 해도 감사하고, 마스크 쓰고 있으니 감사하잖아요. 호흡기 안 걸리고. 할렐루야. 감사하셔요. 감사, 감사. 원망 불평하는 순간 귀신 역사하는 거예요. 그럼 귀신 역사하면 거기가 지옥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우리 집은 지옥 같대. 원망 불평해서 그래요. 남편 원망해서, 아내 원망해서 그래요. 원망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그럼 바로 거기가 지옥 되는 거예요. 지옥. 천국은 우리의 선택입니다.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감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억해야 돼요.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여러분 꼭 받은 은혜 기억하고 기억하여 감사하시고 앞으로 주실 은혜, 받을 은혜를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감사하시면서 한 주간 동안 풍요로운 축제의 절기로 여러분들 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십니다. 한 일 분간 통성으로 기도할 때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주실 은혜를 기대하면서 감사하십시다.